이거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아, 저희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너무 이렇게 <laughs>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슈퍼볼 얘기하기 지금 한 30분 정도 남았는데 짧아요.
슈퍼볼. 아, 그래요?
네, 짧죠. 그리고 이제 뭐 당장 다음 주에 슈퍼볼인데 일단 빼놓을 수 없는 슈퍼볼 얘기 좀 하긴 해야 되겠습니다.
예, 예. 그렇죠.
제54회 슈퍼볼 오는 2월 2일 LA 시간으로 오후 3시 30분 마이애미의 하드락 스테디움에서 펼쳐집니다. 이 하드락 카페, 뭐 미국 오시거나 여기 하드락 카페 LA 계신 분들 자주 가시죠?
예, 예. 그렇죠.
예, 그 카페 거기 맞습니다.
예, 예, 예.
<laughs> 그 하드락이 스폰서하는 그 하드락 스타디움에서 펼쳐지는데요. 샌프란시스코 49ers와 캔자스시티 치프스가 격돌합니다. 오늘은
전문가들의, 도박사들의 예상이 맞아는 떨어졌네요.
일단은 저희가 보도해드린 대로 거기까지는 맞아 떨어졌어요.
예, 예. 예, 예. 예.
오늘 이 슈퍼볼 얘기는 일단 뭐 시간이 없으니까 잠깐만 해드리고 돈잔치 제 이야기를 좀 준비를 해갖고 왔는데 일단 경기를 잠깐 보면요. 샌프란시스코는 통산 7번째 슈퍼볼 진출입니다.
샌프란시스코가 일단은 뭔 얘기였죠?
샌프란시스코 49ers. 먼 얘기입니다.
예, 예.
네. 그리고 샌프란시스코는 먼 얘기라는 게 어떤
그러니까 좀 한 몇십 년 전 아니겠습니까?
7년 전이에요.
7년, 7년밖에 안 됐습니까?
7년 전에, 예, 7년 전에 이 슈퍼볼에 올랐고, 예, 그리고서 이제 7년 만에 통산 7번째 슈퍼볼에 도전을 하게 됩니다.
예. 예.
그리고 샌프란시스코는 대학 시절에 육상 선수였던 러닝백 라힘 모스터트를 주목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라힘 모스타트.
그렇습니다. 이 이야기는 제가 지금 이제 여러 언론에서 나온 이야기들 이제 종합해 드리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예.
정말 빨라요. 네. <laughs> 그리고 캔자스시티는 50년 만에 통산 세 번째 슈퍼볼에 진출을 했습니다.
캔자스시티.
캔자스시티 영웅 쿼터백 패트릭 마홈즈.
예. 아, 마홈스.
아, 잘하죠. 아, 이거 진짜 잘하는 선수는 맞는 것 같아요.
예.
이 차세대 쿼터백의 대를 잇는 뭐 아주 손꼽히는 그런 선수인 건 확실합니다.
예, 예. 예. 예.
그리고 제가 늘 풋볼 소식 전해드릴 때 전 이런 많은 언론에서 얘기하는 것들은 다 보시면 아시니까 저는 항상 다른 데 주목하고 있어요.
예, 예. 어디를 주목합니까?
전 항상 이제 저희가 가끔 뉴스를 보도해드릴 때 tight end TE 80번대 등번호를 갖고 있는 line of scrimmage 할 때 제일 끝쪽에 있는 애들 tight end.
아, tight end.
예.
저는 세제를 타이드를 씁니다.
<laughs>
예, 관심이 가는데요. 계속 얘기해 주시죠.
이 선수를 주목해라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려요.
어떤 팀이 누굽니까?
일단 이 공격에서는 이 어떤 팀의 누구냐면 이제 캔자스시티는 트래비스 켈시, 샌프란시스코는 조지 키틀, 이 두 선수인데 tight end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쿼터백의 활약이 달라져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쿼터백을 빛나게 해주는 게 tight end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예.
이 tight end는 공격의 리시버 혹은 공격할 때 수비로 이렇게 쿼터백을 보호해준다거나 자신의 공격수들을 block해준다거나 이런 역할을 상당히 잘해줘야 되는 선수예요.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막 이렇게 등치가 크지도 않고 그렇다고 마르지도 않고 딱 적정한 그런 선수인데 캔자스시티에는 이 트래비스 켈시란 tight end가 있습니다.
네네.
공격, 수비, 뭐 지금 NFL에서는 top 1 tight end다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잠깐. 찬스.
네.
지금 저희 유튜브 방송에서, 지금 잠깐 보니까 돌아온 소림사 주방장님께서 지금, 방송을 <laughs> 지금 보고 계신다고 하니까, 이분은 저기 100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네. <laughs> 100배 뭐.
예. 돌아온 소림사 주방장! 좋습니다. 예, 다시 이제 돌아오죠. 예.
자, 그리고 샌프란시스코에는 조지 키틀, 이 tight end인데 93년생이에요.
예.
어리죠.
어리네요.
이 경험이, 과연 이런 경험이 슈퍼볼에서도 통할 수 있을까?
예.
이게 살짝 이제 샌프란시스코의 취약점입니다.
스타로 올라가느냐, 일단 거기서 머무느냐.
여기서 잘하면 스타로 급부상할 수가 있죠.
예, 예. 예, 예.
근데 조금 더 라는 단어가 어울리지 않을까, 좀 몇 년 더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요? 예, 예.
tight end 부분에서 그래서 캔자스시티가 앞서서 저는 캔자스시티가 이번에 슈퍼볼 우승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
쿼터백 중요하지만 제가 이렇게 tight end 강력하게 뭐 슈퍼볼 보실 때 또 다른 관전 포인트로 추천하니까.
예, 예. 그러니까 저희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요 점을 한번 딱 생각하시면서 이제 시청하실 때, 예, 슈퍼볼 보실 때, 아, 저 선수가 어떻게 움직이느냐 좀 지켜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캔자스시티의 등번호 87번 트래비스 켈시, 샌프란시스코 49ers의 등번호 85번 조지 키틀.
예.
이 관심 갖고 이렇게 지켜보시면 슈퍼볼 또 다른 관전 포인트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이 보통 이제 슈퍼볼 하게 되면 라스베가스 기본적으로 도박사들이 베팅을 하고 얼마에 어떤 팀 이렇게 하는데 개인적으로도 많이들 하실 것 같아요.
아, 많이들 하죠. 사무실에서 또 직장 동료, 친구들끼리 많이 하잖아요.
예.
혹시 하셨어요?
아, 저는 지금 안 하고 있습니다.
아, <laughs> 저희 또 인기 프로그램 중 하나에 이 좋은 아침 좋은 하루 있잖아요.
<laughs> 예, 예.
이영돈 씨.
아, 이영돈 씨.
네, 이영돈 진행자와 제가 내기를 했는데,
저희 라디오 서울의 그 간판 진행자 아닙니까?
간판 진행자죠.
예.
네.
간판이 걸려 있지 않습니까?
<laughs> 걸려 있어요.
네.
얼굴이 커서 그랬나?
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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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얘기 안 했습니다. 예, 예.
토요일이라 바쁘셔서 못 들으셨었기를.
<laughs>
네, 네. 둘이 내기를 했는데 둘이 딱 깔렸어요.
아, 그러니까 팀이 나눠진 겁니까?
나눠졌어요.
예.
네. 이영돈 씨는 샌프란시스코 49ers, 저는 캔자스시티 칩스가 우승할 것이다 라고 딱 걸었는데, 이 거는 거를 또 보도국 식구들이 다 봤어요.
뭐를 걸었습니까? 아, 그래요?
네, 또 크게 얘기를 해서 보도국 후배들 점심 사주기 내기를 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저희 보도국 기자들 직원들 많잖아요.
아, 한 30명 정도 되죠.
전 반드시 제가 이겼으면 좋겠어요. 네.
예.
<laughs> 이 내기를 왜 했을까 막.
예. 제 생각에는 캔사스가 초반에 14점에서 한 7점에서 14점 정도 앞서면 승산이 더 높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해요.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왜냐면 샌프란시스코가 워낙 그 공수 양면에서 두텁기 때문에 먼저 점수를 샌프란시스코가 내느냐 캔사스가 내느냐 요게 중요할 것 같아요.
두텁죠. 캔자스가 내느냐. 그 최근 몇 년 동안의 슈퍼볼 경기 중에 올해 경기 손꼽힐 정도로 명승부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유지승 씨는 이 경기를 보시면서 닭다리를 뜯으면서 뼈까지 씹으십시오.
<laughs> 다 드려야 돼요.
캔사스시티에게 <laughs> 기를 불어넣어야 돼요.
다 줘야 됩니다. 네.
예, 예.
30명 다 들어갈 식당도 이 근처에 많지도 않아요.
예.
멀리 나가야 되는데 제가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뭐 느끼기로는 기자들은 뭐 상관 안 할 것 같아요. 누가 이기건 지던 그냥 먹는 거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근데 사실 슈퍼볼 하게 되면 광고 아니겠습니까?
아유, 돈 얘기 안 할 수 없죠.
예, 예.
이 광고비 슈퍼볼 30초에 얼마네, 뭐 보통 광고가 30초잖아요.
예, 예.
이 30초 광고비가 얼마네, 뭐 이런 얘기 상당히 많이 했고 이게 500만 달러 넘어갔을 때 전 세계적으로 뉴스가 엄청났었어요.
예. 예, 예.
생각해 보세요. 30초 광고 딱 나가는데 500만 달러. 어마어마한 돈이죠.
500만.
네.
네. 요것도 슈퍼볼이 있을 때마다 항상 작년보다 더 올라가느냐, 어떤 광고주가 얼마를 썼느냐, 최고의 광고를 내느냐, 지금 계속 이 얘기가 나오는 거 아닙니까?
올해 광고비는 30초 광고 단가가 560만 달러입니다.
예. 560이요.
대단하죠?
이거 뭐 시간당 피 올라가는 것처럼 올라가네요.
그러네요.
예, 예.
연방정부에서 조정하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거 뭐 벌써 뭐 얘기하면 입 아플 정도로 매진됐어요. 이미 매진됐어요.
이거는 뭐 들어가는 게 쉽지가 않다면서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입찰이 되니까 이게 광고비도 올라가는 거고 그 중개사만 뭐 아주 기분이 좋은 거죠.
예. 아, 그렇죠.
그래서 중개사들이 이 슈퍼볼 중계권을 따기 위해서 그렇게 많은 로비와 많은 중계권을 지불하면서도 슈퍼볼 중계권을 따기 위해서 노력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데 있습니다.
그렇죠.
전 세계에서 이게 추산이에요.
예, 예.
10억 명이 슈퍼볼을 봐요. 근데 한국에서도 이 NFL 풋볼 별로 관심이 없으셨잖아요. 근데 이제 슈퍼볼 이런 거 굉장히 많이 보세요. 그리고 또 유학하셨던 분들이 요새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한국에서도 이제 풋볼 보시는 분들 상당히 많고, 그리고 포털 사이트에도 이제 가끔 풋볼 관련 소식이 상당히 많이 올라와요.
그렇죠. 예. 예, 예.
그 풋볼 관련 섹션을 따로 만들었다가 실패는 몇 번 했는데 하여튼 풋볼 소식이 많이 올라오긴 올라와요. 전 세계 10억 명, 미국에서만 1억 명 이상이 보는데 광고비 여기다 지출 안 할 수 없죠.
예, 예.
광고 효과, 최대 광고 효과를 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슈퍼볼이기 때문에 광고 효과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죠.
여기에 30초 560만 달러씩 투자를 하는 거예요.
아, 그렇죠. 예.
기억에 남는 광고를 만들기 위해서 기업들이 보통 광고팀을 운영을 하잖아요.
예, 예.
슈퍼볼 광고팀은 따로 있어요. 1년 내내 슈퍼볼 광고만 생각을 해요.
아, 그거만 생각하는.
그거만 생각하는 그 팀이 따로 있습니다.
여기서 뭐 뜨는 게 현대차하고 기아차 아닙니까?
현대기아차죠.
예, 예.
근데 이거를 좀 말씀드리기도 되나 싶기도 한데 현대기아차는 약간 아직도 한국의 그런 마인드가 조금 남아있어요.
예. 어떤?
한국의 광고는 탑스타를 내세워요.
예.
근데 이제 미국의 광고는 탑스타보다는 이제 광고 전달하는 데 중점을 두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물론 아닌 것도 요즘 많이 바뀌긴 하는데 이번에 현대기아 광고도 탑스타가 나와요.
예.
누군지는 슈퍼볼에서 보십시오.
예. 직접 보시면 됩니다.
직접 보시면 됩니다. 제가 또 김 빼드리면 안 되잖아요.
예. 아, 그렇죠.
네. <laughs>
예. 자, 이런 가운데 이 슈퍼볼의 이제 그 구장을 찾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암표를 입장권도 비쌀 것 같고 암표를 사시려고 하시는 분도 상당히 많을 것 같은데 올해 그 입장권은 대충 얼마에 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까?
있으실 거예요. <laughs> 많죠. 이게 암표라고 하기는 좀 미국에서는 좀 말씀이 좀 어폐가 있고요.
예, 예.
재판매. <laughs> 재판매.
재판매, 재판매.
재판매 공식 사이트가 있으니까.
아, 그래요?
예, 그 스터법이나 뭐 이런 데 지금 티켓 올라와 있는 것들이 대부분 재판매예요.
예, 예.
그러니까 사신 분들이
근데 그것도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조심해야죠. 그래서 인증받은 웹사이트에서 거래를 하셔야 됩니다.
예, 예. 네네.
그래서 그런 데서 거래를 하면 만약에 티켓이 가짜여도 환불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네.
안 좋은 가짜 사이트에서 사셔서 손해를 보시면 큰일 납니다.
아이고, 저희가 그 다저스 구장이나 <laughs> 스테이플 센터 가면 흑인 형님이 있다고 해서 <laughs> 아, 티켓, 티켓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많죠.
근데 서울에서 오신 분들은 왜냐면 보러는 왔는데 그냥 가서 조금 싸게 해가지고 딜을 해볼까 그랬는데 딱 들어와서 그게 스캔 잘못되면은 낭패를 보거든요.
그러면 못 살까봐. 그쵸? 안 되죠.
예, 예.
스캔이 안 돼서 티켓 두 번 사셨다는 분도 상당히 많고, 스테이플 센터 같은 경우에는 매진이 되면 박스 오피스에서 티켓 사기가 되게 어려워요. 비싼 것만 남아있으니까. 근데 한국에서 오셨다가 스테이플 센터에서 사기당했다, 이런 전화도 상당히 저희가 제보 전화를 많이 받고 있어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네. 그래서 제가 오늘 방송 들어오기 전에 마이애미에서 경기 열리잖아요.
예.
가는 것처럼 해서 티켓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티켓 확인해 봤습니다.
예. 저희가 이렇게 열심히 노력합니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마라토너입니다.
많이 했습니다.
꾸준하게 꿋꿋하게 갑니다. 그렇죠?
<laughs> 누가 시키지 않았지만 살 것처럼 제가 들어가서 <laughs> 가장 싼 티켓, 그러니까 경기장에서 제일 위쪽에 선수 얼굴 안 보이고 막 그냥 이렇게 점들이 막 왔다 갔다 하는.
예. 예, 예. 예. 우리는 누가 시키면 안 합니다. 근데 어떻게 됐죠? 아니, 그러니까 그 자리는 히말라야 산악인들이 올라간다는 자리 아닙니까?
<laughs> 그렇습니다.
산소 좀 부족하고. 그렇죠?
그리고 뭐 이렇게 배달시켜도 땅콩 던져도 거기까지 안 와가지고 내가 직접 내려가서 사갖고 와야 되는 그런 자리.
예. 예, 예. 다저스의 top deck.
네.
예, 그렇죠.
<laughs> 가장 싼 자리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4,721달러예요.
얼마요?
<laughs> 4,721달러예요.
와, 대단하네요. 근데 이 티켓을 구하려고도 지금 노력하는 거죠?
대단하죠? 노력하는 거죠. 그리고 이 티켓이 제가 지금 방송 들어오기 전에 봤을 때 4,721달러였는데 지금 나가서 보면 이게 분명히 또 올라가 있을 거예요.
예.
없어졌을 수도 있고요.
예.
가장 비싼 거 제가 한번 그냥 찾아봤어요.
예, 예.
찾아봤다가 뭐 1, 10, 100, 10만 뭐 이렇게 하다가 10만 단위까지 있는 것까지만 확인을 했습니다.
아, 비싼 티켓은.
비싸네요. 그래서 평균, 그러니까 올해 슈퍼볼 54회 슈퍼볼 평균 티켓 재판매 가격이 평균 9,000달러 이상은 될 것 같아요.
네네.
왜냐면 이 역대 최고가가 9,700달러였거든요.
예, 예.
네, 평균이에요.
예, 예.
10만 달러도 있고 20만 달러 티켓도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평균 9,700달러가 최고였는데 올해 이거 기록 갈아치우지 않을까.
예, 예.
한번 생각이 됩니다. 기대는 아니죠, 뭐.
사실 저희가 이제 미국에 와서 이게 일반적으로 이제 살아가다 보면 먹고 사는 것도 빠듯한데 무슨 이런 거야 하는데 이렇게 보게 되면 뭐 사는 거는 우리랑 비슷한 것 같은데 1년에 이렇게 해서 꾸준히 모아가지고 이렇게 경기장을 찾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슈퍼볼 한번 있어요.
콘서트나 뭐 이렇게 해서 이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있어요.
그런 분들 보면 참 부러워요.
부럽죠.
아, 참 열심히 사는 와중에서도 저런 플랜을 세워가지고 나름대로 보람을 참 찾는 그런 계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가끔 합니다.
맞습니다. 아, 좋은 지적이신데요.
예, 예. 예.
미국에서는 이 프로스포츠하고 미국에서 그 생활하고 뗄래야 뗄 수가 없잖아요, 사실.
그렇죠.
저희도 맨날 야구 얘기하고 축구 얘기하고 그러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아는 어떤 지인 한 분이 1년 동안에 이렇게 차곡차곡 돈을 좀 모아놓으세요. 뭐 큰 돈을 모으는 게 아니라 차곡차곡 모으는데 그거는 개막전용.
예. 예, 예.
그걸 모아놓고 NFL, 풋볼이 개막하면 램스, 예전에 램스가 없었잖아요.
아. 예, 예.
그래서 램스가 없으면 샌디에고 차저스까지 내려가서 온 가족이 가서 풋볼 개막전 경기를 보고 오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그게 그 사람의 그 겨울 목표예요.
음.
그래서 1년 동안 돈 모아놓고 그리고 풋볼 시즌 되면은 그때 개막전 가서 온 가족이 가서 보고 오고.
예. 예, 예. 예.
근데 그렇게 가면 샌디에고 내려가면 이제 숙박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LA에 두 팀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숙박 안 하게 돼서 되게 고맙긴 하다.
예.
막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예.
<laughs> 네.
그러니까 요런 거를 헐리우드볼, 저희 그 한국일보 대축제, 요런 거를 1년 전에 미리 이제 준비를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저희 이렇게 열심히 방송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아, 정말.
<laughs>
네. 그나저나 저희가 문제가 아니라 이분들이 한 달 전부터 다크서클 내려온 분들이 있죠. 닭들, 치킨.
아우, 이게 어마어마해요.
잡히지 않으려고 상당히 노력하고 있다고 하는데, 슈퍼볼만 열리면 닭날개가 몇 개가 팔리느냐, 이런 보도, 이것도 관심을 끌고 있어요.
이게 빼놓을래 빼놓을 수 없는 보도죠.
예.
예, 이거 뭐 슈퍼볼 날 얼마 팔렸네, 맥주가 몇 톤이 나갔네, 이게 항상 화제가 되는데 작년 기준을 한번 갖고 와봤어요. 작년 <laughs> 슈퍼볼 당일 팔렸던 닭 날개수가 13억 4,500만 개예요.
예. 아.
그러니까 날개 두 개잖아요.
예, 예.
7억 마리가 슈퍼볼 당일 하루에 가셨다는 얘기예요. 네, 7억 마리.
예.
대단하죠?
대단합니다.
피자가 440만 판입니다. 그리고 맥주가 1억 3천만 톤인데 이 1억 3천만 톤 예상이 잘 안 되시죠? 제가 지금 그래서 계산하기 편하시게 환산을 해왔어요.
예.
닭날개 뼈를 이렇게 쭉 이으면 지구를 6바퀴 반을 돈답니다.
예.
근데 이 닭날개도 또 각 업체마다 가격 길이가 조금 조금씩 틀리잖아요. 뭐 큰 닭이 있고 작은 닭도 있을 수 있고, 뭐 한국의 그 황교익 맛칼럼니스트는 큰 닭이 맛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자꾸 하고 계신데 <laughs> 작은 닭이 입맛에 들어서 그렇대요.
그렇겠죠. 예, 예. 전 작은 닭이 맛있습니다. 예.
큰 닭이 원래 맛있다고들 뭐 하시더라고요.
예. 아, 그래요?
그분 얘기는 그랬어요.
예, 예.
아무튼 닭날개를 이렇게 평균이면 지구를 한 7바퀴 정도 돈다고 합니다.
예. 예, 예.
네. 그리고 맥주는요, 제가 1억 3천만 톤이라고 그랬는데 보통 저희가 대형 댐 있잖아요. 그 후버댐 이렇게 위에 딱 보면 물이 가득 모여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게 한 1억 톤 정도 된답니다.
아.
그러니까 그만큼을 마시는 거예요.
와.
엄청나게 먹는 거죠.
예. 그 중간에 후룩 내리는 것도 화장실 가야 되고 그것도 장난 아니지 않습니까?
맞아요. 그래서 보통 슈퍼볼 경기할 때 맥주를 이렇게 많이 먹고, 경기할 때는 맥주 먹고 친구들하고 수다 떨고 화장실 갔다 오고 막 이렇게 하고, 슈퍼볼 광고 때 집중해서 광고만 보고 경기 때는 또 술 마시고 수다 떨고 막 이런다 뭐 이런 얘기도 사실 우스갯소리도 있어요.
예. 음. 음. 지금 사실 이 얘기는 이 미국 사람들만 이해되는 얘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요.
아,
외국 이제 다른 나라 사람들은 야, 저게 가능해, 말이 돼 이러는데 <laughs> 우리는 이거를 이제 매해 겪지 않습니까?
매해 겪는 얘기죠. 네.
그래서 상당히 대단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피자 제가 440만 톤 슈퍼볼 당일날 팔린다라고 했는데 <laughs> 피자헛에서 아예 그냥 공고를 냈어요. 슈퍼볼 하루 계약직 와서 일 좀 해달라. 그래서 파트타임 직원들 10,000명 뽑았습니다.
10,000명 당일.
당일 일할 직원 10,000명. 배달도 해야 되고 피자도 계속 구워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10,000명 뽑았습니다.
그렇죠.
전국에서.
아, 참. 이 치킨은 한국 분들이 파는 치킨이 맛있는데. 네.
그 한국에서는 그러잖아요.
네.
치킨은 사랑입니다.
사랑이죠.
네.
네. 자, 슈퍼볼 하게 되면 이 바로 또 하프타임 쇼.
아, 이게 빼놓을 수 없죠.
그렇죠.
올해도 상당히 기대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보통 이 슈퍼볼, 이 뭐 인종을 나누자는 건 아니고 사실 슈퍼볼 미국 백인들의 스포츠다 뭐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예. 음.
근데 이제는 히스패닉 친구들도 상당히 많이 좋아합니다.
그럼요.
그리고 또 쿼터백도 많고 그리고 같이 슈퍼 경기를 뛰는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그쪽 축구를 좋아했지만 그래도 이제 슈퍼볼, 풋볼 좋아하는 이 히스패닉 친구들도 상당히 많은데 올해 정점을 찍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아, 정점.
네.
그 주인공이 하프타임 쇼의 주인공은 누굽니까?
제니퍼 로페즈.
엉덩이계 여왕.
엉덩이에요. 아, 이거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아요.
예. 아니, 엉덩이계의 여왕입니까?
엉덩이 보험도 들어있잖아요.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엉덩이 보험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제니퍼 로페즈가 나오는 영화는 영화 문맥상 아무 상관없는데 엉덩이를 보여줘요.
<laughs> 아, 그렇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저는 알렉스 로드리게스만 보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근데 일단 영화에서도 엉덩이는 먼저 보여주는군요.
무조건 예.
예.
제니퍼 로페즈 그리고 샤키라가 나와요.
아,
이 제니퍼 로페즈와 샤키라가 이 하프타임쇼 합동 공연을 하기 때문에 엄청난 시청자 수 또 한 번 기록하지 않을까 한 기대를 해봅니다.
예. 네.
라틴계 공주, 세계적인 팝스타, 이 두 팝스타를 전면에 내세워서 히스패닉계 꽉 잡겠다라는 NFL 사무국의 욕심이 아니냐, 포부가 아니냐, 이렇게 지금 해석되고 있어요.
그나저나 그 제니퍼 로페스는 그 얼마 전에 한 인터뷰에서 아우 나는 이제 미국 말고 이탈리아나 발리 이런 그 조그만 섬에서 살고 싶다 이렇게 한마디 똑 던져놨더니만 이탈리아에서 우리 동네로 와라.
<laughs>
그냥 열심히 좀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쵸? 그 발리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긴장할 수도 있어요. 우리 섬을 통째로 사는 거 아니야? 이렇게 고민할 수도 있어요.
아, 예.
네, 그 정도 돈이 있잖아요.
자, 아무튼 슈퍼타임, <laughs> 해프타임.
하프타임 쇼, 예.
예. 아, 제니퍼 로페스. 우리가 음악을 안 들어볼 수가 없죠?
아, 여기서 안 될 수 없죠.
네, 한 곡 띄웠습니다. 아, 이 제니퍼 로페스가 이 슈퍼볼 54회죠? 예, 54회 슈퍼볼 하프타임 쇼에 샤키라와 함께 나오는데 과연 어떠한 무대를 꾸미게 될지 정말 기대가 모아집니다.
그렇습니다. 기대됩니다. 기대됩니다. 이 하프타임 쇼는 사실 마이클 잭슨이 이렇게 많이 뛰어났어요. 이게 기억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잭슨 가족이 하여튼 엎어지던 어떻게 되던 끌었던 게 하프타임 쇼 아니겠습니까?
1993년도. 그러네요. <laughs> 아, 근데 이거 93년도에 이거 기억하시는 분들 많아요. 로즈볼에서 그때 슈퍼볼 열렸는데 동쪽에서 번쩍, 서쪽에서 번쩍 그때 그랬었잖아요. 자기랑 비슷한 사람에서 똑같은 옷 입혀갖고 세워놔가지고.
예.
아무튼 그랬던 슈퍼볼 하프타임 쇼 지금 이렇게 대성하면서 많은 슈퍼스타들이 서고 싶어하는 무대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다시 한번 이번 제 54회 슈퍼볼, NFL 슈퍼볼은 언제 어떤 팀이 몇 시에 어떤 TV 스케줄이 있게 되는 겁니까?
2월 2일입니다. 당장 내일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내일은 일단 프로볼이 하고요.
예예.
한 주 쉬고 2월 2일 오후 3시 30분 샌프란시스코 49ers와 캔자스시티 치프스 간의 경기가 펼쳐지고요.
예예.
마이애미의 하드락 스테디움에서 펼쳐집니다.
예예.
중계는 팍스TV 11번을 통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11번을 통해서 3시 45분입니다.
3시 30분.
3시 30분.
네.
네. 자, 요때는 뭐 가족들끼리 오래간만에 한번 모이셔가지고, 예, 그 뭐 슈퍼볼, 휴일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즐기신 것도 괜찮고, 예.
아, 좋죠. 이런 전통도 하나 만들어 놓으면 굳이 명절 때만 모이면 좀 칙칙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자꾸 모이는 날을 하나씩 하나씩 더 만드는 것도 좋죠, 뭐.
그렇습니다. 예. 그 전에 이제 그 화장실 변기는 한 번씩 이렇게 체크해 놓으시고, 예, 예.
네. <laughs> 청소도 좀 해야 되고, 네.
그렇고, 아, 사장님들이나 부장님들 월요일 날 조금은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월요일. 이제 이 월요일 포기하고 계시는 사장님들 많으실 거예요.
네.
네.
아, 그리고 이제 유지승 씨는 그 내일서부터 새벽기도 제목이 그 캔사스리의 승리.
캔자스시티.
네, 이걸로 딱 정하셨다면서요?
<laughs> 얘들아 미안해 뭐 이런 거죠. 네. <laughs>
<laughs> 자, 여러분께서는 김종문 유지승의 스포츠 연예 파노라마 함께하고 계십니다.